응. 오케이, go. 네네. 야. <laughs> Nice. 좋아, 좋아, 좋아. 무섭다. 거긴가? 와, 라인 어렵다. 오, 길 잘해왔는데. 길 잘해왔어. 오, 뱅크스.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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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. 우, 우. 이거 맞나? 아닌 것 같은데?
어?
여기야, 여기.
여기라고?
응, 여기 아니야.
맞아?
여기 아닌 것 같아. 아닐 것 같아. 그걸로 안 탄 것 같아, 내 기억으로는.
자전거 이렇게 탔는데?
아, 그래?
아닌가?
가자, 글로. 자전거 자국 있으면.
아니, 맞지?
맞는 것 같기도. 야, 이렇게 탄 기억이 없어.
그니까.
이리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여기는 우리 미아, 잠깐만 같이 가. 같이 가, 같이. 오케이. 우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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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길이 좀 더 익숙해야 되겠다. 천천히 가. 여기 급사했던 것 같아. 우후! 제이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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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콥, 콥, 제이콥, 콥, 콥, 제이콥, 콥, 콥, 제이콥, 콥, 콥, 제이콥, 제이콥, 제이콥. 맞아, 맞아, 길. 점! 안 해야지. 여기도 또 막 떨어지는 것 같았었는데, 아까 또. 아, 재밌어. 근데 재밌어. 제이콥, 제이콥. 아, 돌. 제이콥, 제이콥, 콥, 콥, 제이콥, 펌핑 제이콥. 오, 애매해. 우후.
왜? 나 괜찮아. 제이콥, 제이콥, 콥, 콥, 제이콥, 제이콥, 빨라, 제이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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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콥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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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제이콥, 제이콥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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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는 돌. 오, 오, 구르는 돌. 제이콥, 빨라, 너무 빨라, 제이콥. 이거 드랍 돼야 되는데, 그냥 가네, 제이콥, 제이콥. 재밌네. 아이고. 아우, 야, 좀만 천천히 갔다. 힘들어. 안 듣는구만. 우! 제이콥, 제이콥. 다 잡았어, 제이콥, 제이콥, 제이콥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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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콥, 제이콥. 점프 멋있게 떼야 돼. 제이콥. 와, 코너 뒤져. 제이콥, 제이콥. 점프 멋있게 떼야 돼, 제이콥. 우후! 어디가? 여기잖아. 여기, 여기.
앞에 안 서니까 몰라.
그러니까 일로 가야지. 제이콥, 제이콥. 의자 조심. 오, 재밌어, 재밌어. 역시 같이 타야 재밌어.